일단 녹화를 했다가 제가 하거든요. 네. 네, 지금 저는 우리 여러분들 참조기를 특화생 고상품 참조기 국립해양수 국립수산과학원인데 아열대 수산과학원이 제주도에 있답니다. 그래서 거기에 우리 이용훈 박사님, 아주 전문가이신 우리 유용운 박사님을 모시고 한번 이 참조기에 살아있는 참조기 보이는데 한번 인터뷰를 듣겠습니다.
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사님. 예.
지금 여기 전시되어 있는 것은 저희 국립수산과학원 연구사업의 성과물인 특화 생산 참조기입니다.
네네. 네.
지금 한 151령 정도 된 치어들이고요.
예. 150일 정도.
네네. 그리고 이 개체들은 저희가 인위적으로 암컷으로 성을 유도한 개체들입니다.
예. 예, 예. 아, 이 애들이 전부 다 그러면은 암컷입니까?
95% 이상 암컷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95%. 여기 100마리가 안 되니까 95.
아, 그렇죠.
거의 이거는 뭐 암컷이라 볼 수 있겠네요.
저희가 이제 생산할 때는 수십만 단위로 생산을 하기 때문에 그 개체들이 거진 다 암컷 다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최근에 이제 고수온 등 기후변화가 굉장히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그런 기후변화에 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려고 환경 변화에 강하고 그리고 고부가 가치를 가지는 품종 개발을 위해서 계속 연구를 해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예, 예.
참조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광온, 광염성 어종으로 수온 변화라든지 저염분 조건 같은 환경 변화에 강합니다.
네. 네. 아하.
그리고 뭐 예로부터 잘 아시겠지만은 제사상, 차례상 같은 데 오르는 고급 어종이죠.
예. 어. 내일 모레 추석이니까 반드시 이 친구들이 올라오죠.
그렇죠. 예, 고급 어종이죠.
네네.
그리고 뭐 최근에는 자원량이 굉장히 많이 감소했어요. 그리고 또 굴비를 만드는 100g 이상 되는 큰 개체들이 잡히지 않고 있는 실정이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양식으로서 대형의 참조기를 만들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연구를 착수를 했고요.
예.
그래서 현재 지금 국립수산과학원 알투산연구소에서 시험 연구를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특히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것들은 암컷 하는 기술인데요.
예.
암컷이 수컷보다 성장이 20에서 60% 정도 빠릅니다.
아, 빠르네요.
네. 그리고 알배기 참조기라고 해서 상당히 사람들의 기호성이 높습니다.
네.
알을 베고 있는 참조기. 요즘에는 보기가 힘들죠. 사실 큰 개체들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기술에 좀 주목을 했고요.
예.
어떤 기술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 참조기 성이 결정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자어기에. 그 시기를 저희가 생리학적으로 조사를 하고요.
예, 예. 예.
그 시기에 맞춰서 어류의 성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수온 조건을 조절을 해줍니다.
예. 아하.
그러면은 약 75%, 70% 이상 암컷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더해서 자연적으로, 그렇죠.
아하. 그 수온에 따라서, 어느 수온에 따라서 부화를 할 때, 주로 이제, 자어 단계에서, 주로 이제 다른 그 reptile 종류, 파충류는 그 아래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바뀌는데, 이 친구는 자어 상태에서 이렇게 암수, 이렇게 성결정이 되네요.
성이 결정이 됩니다. 네, 부화를 해서 자어 단계에서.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 당시에 경험한 수온에 따라서 수컷이 되기도 하고 암컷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아하. 아하.
그래서 그런 수온 조건을 저희가 밝혀서 자성을 유도했는데 거기서 그치질 않고 자연에서 이제 암컷 호르몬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천연물이 <clears throat> 식물성 천연물이 있습니다.
네네. 예. 음. 예.
그래서 그 식물성 천연물을 사료에 배합해서 공급을 하는 것으로서 95% 이상 굉장히 높은 비율로 암컷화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예. 음. 아, 대단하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생산된 참조기들이 이제 제주도에 위치한 넙치 양식장, 그리고 이제 우리 아열대 수산연구소에서 지금 내년 말 출하를 목표로 양성시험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하. 예, 예. 예, 예, 예.
뭐 앞으로도 이제 이러한 기술들이
음.
새로운 고부가가치 신규 양식 산업으로 좀 창출될 수 있도록 저희 계속해서 이제 연구를 하고 노력해 나갈 예정이었습니다.
아, 예, 예. 아유, 이 박사님 덕분에 우리 옛날에 법성포라든지 다른데 팥이라는 개념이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겠습니다.
아, <laughs> 예.
예, 예. 그럼 지금 현재 우리가 오징어라든지 저 명태 같은 경우가 거의 지금 안 보이는 이 조기도, 참조기도 굉장히 그 생산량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거로 제가 지금 뭐 알고 있었는데요.
그렇죠. 근년에 자원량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네.
작년도 재작년에 비교해서 자원량이 많이 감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음.
그리고 아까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잡히는 개체들이 큰 개체들이 없습니다.
음.
많이 없죠.
네네.
5%, 100g 이상 넘는 개체들이 5% 내외 정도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가 이제 예전에 그 차례상에 오르던 큰 참조기 그런 것들 다시 보려면은 양식 기술로서 좀 대형화시켜 갈 필요가 있겠죠.
네네. 예. 예. 저도 이제 고향이 경상도 마산 쪽이라서 뭐 거제 마산 이런 쪽에 있는 분들이 참조기가 없을 때는 민어조기라 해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이제 올리죠.
네네네. 제가
민어를 종류를. 예, 예.
아, 예, 예, 예. 그렇죠. 민어 같은 민어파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는 그냥 민어조기라 해가지고 없을 때나 좀 이렇게 좀 올리는데 뭐 그 종하고는 뭐 전혀 다른 종이지 않습니까?
예. 종이 다르죠.
그죠? 예, 뭐 이석 자체 다르고 하는데 뭐 저희는 이제 학교에서 이 조기를 가지고 이석을 가지고 많이 그 학생들 합니다.
예, 맞죠. 예. 이성 용어를 하시는구나.
조기 그 이석이 굉장히 그 이 블랙박스가 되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여기서 그 탄산 다이아몬드하고 저는 형제라 그러는데 이게 잘 썩지도 않고 그거 가지고 아주 반짝반짝 잘 빛나서 그걸 뭐 이렇게 형상도 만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크죠. 예, 예. 음,
근데 이제 그 부시리하고는 조금 좀 어떤 좀 차이가 좀 있나요?
부시리요?
예, 예, 예.
부시리는 이제 그건 방어 종,
아, 방어 말고 이 조기 중에서 그 유사한 게 좀 있지 않습니까?
그 참조기 말고 우리가 보면은 부세.
예, 예. 부세? 아, 그렇죠. 부세.
<laughs> 제가 부세.
<laughs> 같은 이제 민어과 어류긴 한데 부세랑 참조기는 종 자체가 전혀 다른 종이에요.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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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부세는 좀 크게 크는 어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사실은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부세 양식을 하는 곳들이 있죠.
예, 예.
전남 쪽에 가면은.
네네.
근데 참조기가 뭐 아시다시피 예, 저희가 또 고급 어종으로 국민들한테는 국민들이 많이 선호하는 국민 생선이라고도 불릴 정도로 고급 어종으로 인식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우리가 유용운 박사님께서 정말 우리한테 유용한 조기를 이렇게 정말 오늘 식탁에 더 많이 오를 수 있도록 이렇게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럼 지금 제주도에서 그럼 지금 하고 계시나요?
네, 저희 국립수산과학원 아열대수산연구소가 제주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제주도에서도 제주시 그리고 서귀포시 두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양식을 연구하는 팀들은 서귀포에 위치한 아열대 수산연구소 미래양식연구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앞으로도 많은 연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원생 여러분, 우리 박사님 아주 힘있게 좀 밀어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학영 박사였습니다. 네.